마음이 편안한 사람이 성공 확률이 높은 이유. 혹시 성공한 사람들을 유심히 관찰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겉으로는 바쁘고 치열해 보이지만 막상 가까이서 보면 마음이 놀라울 만큼 안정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불안이 심해질 때 중요한 기회를 놓쳐본 경험 있으신가요? 면접에서, 협상 자리에서 발표하는 순간에 말이 꼬이거나 판단이 흐려진 적 말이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마음의 안정은 판단력, 집중력, 실행력을 높여 성공 확률을 확실히 끌어올립니다. 불안은 시야를 좁히지만 평온함은 시야를 넓혀줍니다. 심리 뇌과학 근거, 전두엽 활동의 차이. 스탠퍼드대 연구에 따르면 불안 상태에서는 전두엽 활동이 30% 감소합니다. 전두엽은 의사결정, 창의성, 장기 전략의 핵심인데 불안이 이 부위를 마비시키면 즉흥적이고 소극적인 선택을 하게 됩니다. 도파민의 안정성. 평온한 상태에서는 도파민 분비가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도파민은 목표를 향해 꾸준히 움직이게 하는 원동력인데 불안하면 이 호르몬이 불규칙하게 분비돼 의지가 쉽게 꺾입니다. 편도체 경계 신호 감소. 마음이 편안하면 편도체의 경계 신호가 줄어듭니다. 덕분에 눈앞의 사소한 위협보다 장기 목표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자주 반복하는 말은 뇌가 현실처럼 인식합니다. 나는 평온한 마음으로 성공을 향해 나아간다라는 말을 매일 해보세요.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 마음이 안정돼야 장기적인 목표를 흔들림 없이 실행할 수 있습니다. 작은 평온이 큰 성공의 발판이 됩니다. 요점 정리. 마음이 편안하면 판단력, 집중력, 지속력이 올라갑니다. 불안은 전두엽 활동을 줄이고 평온함은 도파민을 안정시킵니다. 작은 안정 습관이 큰 성과를 만듭니다. 이것만을 실천해 보세요. 아침 호흡 5회. 하루 시작 전 깊게 호흡해 뇌를 안정시키세요. 하루 한 번 감사 기록. 오늘 고마운 것 한 가지를 적으세요. 불안 멈춤 신호. 지금은 생각을 멈춘다를 속으로 3번 반복하세요. 중요한 멘트. 마음이 편안해야 멀리 보고 오래 달릴 수 있습니다. 작은 평온이 큰 성공을 이끕니다. 오늘은 호흡 5회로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혹시 이 영상을 보면서 떠오른 얼굴이 있나요? 그 사람에게 지금 보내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도 반영하겠습니다. 마음 힐링센터에서는 나이와 관계없이 지친 마음을 회복할 수 있는 따뜻한 글과 영상을 나누고 있습니다. 하루에 작은 쉼표가 필요하다면 조용히 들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이런 영상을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지도록 돕습니다. 이 글은 여러분을 응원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감사합니다.